외장하드 유에스비 연결할 때 가끔씩 컴퓨터마다 이렇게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불이 들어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하면은 불은 들어와요. 그 불은 들어오는데 컴퓨터에서 보면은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연결됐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인식이 전혀 안 돼요. 이럴 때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오른쪽 버튼, 아이고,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관리. 그러면은 이 관리자가 나오거든요.
네네.
여기에서 디스크 관리 항목을 선택을 하면은 각 디스크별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, 그 외장하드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.
예. 어, 예.
요런 식으로 drive name이 없었어요. 이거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, 이건 E가 돼야 되잖아요.
예.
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열어봤을 때 C하고 D밖에 안 보이거든요.
예.
그래서 그거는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드라이브 문자 및 경로 변경에서 drive name을 추가를 해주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로 잡힐 거예요.
예. 예.
띠롱 하면서 요렇게.
어. 그게 설정이 안 돼 있으면은 이제 뜨지를 않는 거다. 인식은 됐어도. 그 얘기인 거죠?
예, 그쵸. 예.
음.
그러니까